이제는 힐투볼롤 보다는 드래그백이죠. 드래그백이 국민 개인기가 됐습니다. 이게 스프린트 하면서도 아무런 페널티 없이 즉각 사용 가능하니까 이것만큼 효율적이고 사기적인 개인기는 없죠. 조작법이나 효용성이 역대 최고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패드보다 키보드가 사용하기 더 편한 몇 안 되는 개인기 중에 하나죠. 그래서 오늘은 드래그백을 응용하는 스킬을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 바로 요겁니다. 이 스킬입니다. 드래그백을 사용하고 나서 곧바로 공을 공중으로 톡 띄우는 개인기거든요. 앞만 보고 달려들면서 막 태클 갈겨버리는 이런 적극적인 수비 상대로 매우 효과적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공을 머리 위로 띄우니까 scissors 발리슛으로 연결하기도 좋습니다. 멋있죠? 공이 공중에 있다 보니까 수비가 대처하기 좀 까다로운 것 같더라고요. 조작법 바로 살펴볼까요? 이거는 키보드는 조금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개인기 5성 선수만 사용할 수 있고요. 드래그백을 쓰고 나서 ESC키 아래에 있는 이 물결 버튼 있죠? 이걸 눌러줘야 합니다. 그것도 빠른 타이밍으로요. 타이밍이 중요하고 자칫하다가는 ESC키를 눌러버릴 수도 있어가지고 이거 쉽지 않아요. 패드는요, 드래그백 사용 직후에 R스틱을 딸깍 클릭하면 사용 가능합니다. 패드는 사용이 좀 간편하긴 한데 대신 드래그백 사용 자체가 좀 까다롭죠. 전체적으로 조작이 조금 까다롭고 개인기의 성능이나 효율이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드래그백의 응용 스킬이고 경기당 딱 한 번 정도 쓸만하다고 생각됩니다. 재미는 확실히 있는 개인기죠. 자, 드래그백 플릭이었고요. 한번 연습해 보시죠. 네, 그리고 추가로 또 드래그백 응용 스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프로 선수들 경기할 때 자주 목격한 건데, 네, 그래서 저도 계속 따라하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바로 드래그백 패스입니다. 프로 선수들이 패싱 플레이 할 때 특히 박스 근처에서 자주 시도하더군요. 이게 패스각을 열고 수비의 태클 타이밍을 미묘하게 뺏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드래그백을 쓰고 바로 패스만 누르면 됩니다. 짧은 패스, 스루 패스, 딩크 패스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또 있습니다. 드래그백 쓰고 나서 동작이 끝나기 전에 패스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캔슬이 되고 그리고 패스가 발동됩니다. 대박이죠. 그러니까 드래그백 동작을 중간에 끊고요, 바로 패스를 하는 겁니다. 이거 상당히 효과가 좋아요. 수비할 때 정말 혼란스럽겠죠. 본가에서는 이렇게 개인기 쓰다가 중간에 캔슬하고 패스로 연결하는 게 기본적인 스킬이거든요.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FC 온라인도 이제 슬슬 하나 둘 이런 시스템이 도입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적응되면은 박스 안에서도 사용 가능할 것 같고 절묘한 어시스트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연습해 보시죠. 오랜만에 긴 영상으로 드래그백 응용 스킬 두 개를 살펴봤습니다. 또 계속해서 쇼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아릭바이.